대한민국 언론 정말 썩었습니다. 지난 12월 14일 뉴스타파에서 짝퉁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사건 관련 통정매매에 직접 가담한 내용이 고스란히 담긴 녹취록을 공개했습니다.
여보세요?
네, 교수님. 저 그 10만 주 냈고 그거 누가 가져가네요?
예. 아, 체결됐죠?
예, 토러스 이쪽에서 가져가네요, 보니까.
그럼 얼마 남은 거죠?
이제 8만 개 남은 거죠.
아, 아니 그니까 그거 나머지 금액이 어떻게 되냐고요. 지금 판 금액이요.
3,100원.
그 지금 그니까 남은 금액이요. 그니까 그거 해서 수익이 난 금액.
아, 수익 난 거.
그니까
아, 네.
다 해서 얼마가 됐냐고요. 10만 주가 지금.
이게 저 뭐야, 그 결제는 3억? 3억, 저 막 한 900만 원? 저게 되겠죠, 이제?
아, 다 계산하면요?
네, 나머지 8만 주는 남아있고, 이제 8만 주 남아있고, 그렇죠.
한 3억이요?
3억 1천. 좀, 한 그 정도 되겠죠?
아, 예, 알겠습니다.
10만 주 판 게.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8만 주 남았어요, 그리고.
예, 예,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네, 저 김건희 고객님 되시죠?
예.
아, 예, 여기 대신증권 목동지점 이라고 합니다.
네네.
네, 방금 그 도이치모터스 8만 주, 네, 다 매도됐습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런데 그걸 기사화한 주류 언론은 한 곳도 없습니다. 정말 세상이 미친 거네요. 이번에 새로 공개한 녹취 파일에는 누가 들어도 짝퉁 김건희 여사가 통정매매에 직접 가담한 내용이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바이든을 날리면으로 조작, 국민을 상대로 청력 테스트를 실시한 전적이 있는 용산과 국힘이더라도 이건 쉴드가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아예 언론에 노출되지 않도록 작업을 한 모양입니다. 우와, 정말 미쳤네요. 그럼 야당은 뭐하고 있느냐? 고작 서영교 의원이 한마디 한 것이 전부입니다. 국민들은 답답해하고 있는데 용산과 여당은 숨기기 급급하고 야당은 소리 높이지도 않고 대체 니들은 누굴 위해 존재하는 놈들이더냐. 존잘 김작가씨님께서 정말 열받으셨습니다. 후속 보도가 나와야 될 마당에 주류 언론은 석열이가 화났다. 비대위원장의 동훈이니 한길이니 희룡이니 하고 자빠져 있고 그 새끼 화난 게 무섭더냐. 그리고 그 새끼는 왜 화를 내는데 하여간 술 취해가지고 띠발. 야당은 제대로 된 화력 집중도 못하고 분당이네 뭐네 익하고 있고 정말 한심한 새끼들입니다. 이딴 새끼들이 대한민국에서 정치를 하고 있으니 정치 후진국 소리 듣는 겁니다. 이런 새끼들 뽑은 국민도 한심하고 다음 총선에서 또 이딴 새끼들 뽑겠지. 에휴, 정말 한심하다. 한심해. 이러니 짝퉁 김건희 여사가 활개치고 다니고 술꾼 석열이가 돌아다니면서 더럽게 쩝쩝대며 술을 마시는 거지.